안녕하십니까. 네, 성서못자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덕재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성서못자리 유튜브 시즌 2가 들어왔습니다. 2! 네, 저희가 성서못자리 시즌 1에서는 이 4개의 복음서를 좀 보면서 그 각각의 복음서가 담겨져 있는 의미들을 좀 더 자세하게 좀 봤지요. 그러면 제가 강의 형식으로 유튜브 시즌 1을 진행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시즌 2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성경 안에서 조금 궁금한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궁금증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해결해 드리면서 성경에 대한 맛을 여러분들이 좀 느끼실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해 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무궁해, 무엇이 궁금해요? 라는 부분들을 갖고 우리가 시즌2를 이끌어 갈 텐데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댓글이나 이런 걸 통해서 성경의 궁금에 대한 것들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걸 갖고 저희들이 좀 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아무도 사실 질문한 사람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첫 번째 시간에는 제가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면서 그 질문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설명해 가면서 첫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이 혹시 마르코 복음 막 읽어보시면서 이상한 거 혹시 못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마르코 복음서 9장 정도에 가면 가로가 있습니다. 가로. 성경 안에 가로가 있어요. 도대체 그 가로가 뭐냐는 거예요. 잘 보시면 마르코 복음 9장 44절부터 45절에 대한 내용들을 좀 보면 거기에 가로가 쓰여져 있는데, 그 가로가 쓰여져 있으면서 이 주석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이런 글자가 나와 있습니다. 주요 수사본들에는 44절과 46절이 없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져 있어요. 도대체 주요 수사본들은 뭐고 이 저 가로는 뭘 의미하는 것일까? 예요. 그죠? 이것은 이 사본에 대한 이야기부터 우리가 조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사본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이게 뭔가 인쇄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책들을 찍어내지 않습니까? 그러나 옛날 시대 때는 그렇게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글씨를 베껴서 그 글들을 베껴서 책으로 만들어내는 형식으로서 그 내용들이 전수가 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게 바티칸 사본이라든지 이제 시나이 사본이라든지 알렉산드리아 사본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한 4세기 중엽, 뭐 4세기경, 4, 5세기경에 만들어진 이 사본들입니다. 이 사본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인쇄 방식이 아니라 필사 방식입니다. 필사 방식. 그 사본들에 대한 되게 다 이제 두 종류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파피루스라고 해서 옆에 보시면 어떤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 가지들을 이렇게 가로로 막 잘라요. 그런 다음에 그것을 이렇게 가로 격자 이렇게 해서 두드려서 물속에 말리면 그런 파피루스 종이가 나오는데, 거기다 이제 베껴 쓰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형식은 양피지 형식인데, 이 양피지는 그 동물들의 가죽으로 쓰여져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양피지는 파피루스보다는 보관 용도가 좀 오래 가요. 가죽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양피지에서는 썼다가 지우고 다시 쓰고 뭐 이런 형식으로도 이렇게 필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필사가 이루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에서는 사본들, 수사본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본들이 있다는 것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원본은 아직 모른다는 거예요. 원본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 원본은 뭐고 사본이 뭐예요? 왜 또 원본이 중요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시겠죠? 하나 예를 들어 드린다면 요한묵시록을 보면 요한묵시록 1장 5절을 보면 뭐 우리를 사랑하셔 당신 피로 우리 죄에서 풀어주셨고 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이 풀어주셨고 라고 하는 단어, 이 희랍어 단어가 있는데, 이 희랍어 단어는 루산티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어떤 사본에는 여기에 동글뱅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글뱅이 하나 들어가 있으면 뜻이 달라져요. 씻어주다라고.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졸아서 그랬을 건 아니었을까. <laughs> 졸다 보니까, 졸다 보니까, 응. 그런 형식으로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본과 사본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원본은 없고 사본만이 존재하고 있고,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사본들을 가지고 원문은 이랬을 거야, 원본은 이럴 거야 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 추정이 바로 본문 비평이라는 것을 통해서 학자들이 그 원문들을 추정해 나가는 형식입니다. 이런 본문 비평에서 이 두 가지 전제가 있는데, 하나는 보다 짧은 구절일수록 원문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사본들을 막 비교해 볼 텐데 짧은 원문이에요. 짧은 본문이에요. 그러면 이게 원문에 가까울 수 있고, 두 번째는 보다 이해하기 어려운 것일수록 원문에 가깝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본이라고 하면 글을 쓰는 거잖아요. 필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성경 필사 해보시다 보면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건 뭐 하고 싶어요? 좀 풀이를 해놓고 싶으시겠죠? 그럼 풀이를 해놓는다는 건 좀 이해하기 쉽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즉 좀 이해하기 쉬운 문장일수록 후대의 것일 수 있다는 전제 안에서 이 본문에 대한 원문들을 찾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본문 비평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내용들, 아까 마르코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아까 이 가로가 있었던 것은 아마도 어떤 사본에는 이 구절들이 들어가 있고 또 어떤 사본에는 이 구절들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성경에서 뭐 해주고 싶어서, 표시해 주고 싶어서 이런 형식으로 각주를 달아서 주요 수사본들에는 44절과 46절이 없다라는 내용으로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르코만 그러느냐? 그렇지 않아요. 마르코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다른 곳에도 그 가로가 쓰여져 있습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봐요.